안녕하세요. 경매와 공매를 누구보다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는 안산경매학원 원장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오늘의 경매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경매 물건이 아니라 오랜만에 공매 물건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서 진행되고 있는 공매 물건입니다. 제가 이 물건을 소개해 드리는 이유는요, 연식은 좀 됐지만 가격도 많이 떨어져 있고 무엇보다도 서해선 원시역에서 사백 미터도 채 떨어지지 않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도보로 오, 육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초역세권 물건이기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세 번 떨어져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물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물건 살펴보실 텐데요. 물건에 대한 소개를 이어가기 전에 제가 저희 학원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저희 경매학원에서 실전 낙찰반을 오픈합니다. 저희 실전 낙찰반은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두 번 진행하고요. 팔 주간 진행을 하는데 시간은 열한 시에서 한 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실전 낙찰반의 수업 목표는 경매 물건을 선정하고 임장하고 권리 분석하고 입찰가 분석을 완벽하게 투자 분석표로 작성한 다음에 스스로 입찰하셔서 낙찰받고 명도까지 하는 과정을 남의 도움 없이 스스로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목표가 되겠습니다. 경매에 관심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기회가 없어 배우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기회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비용은 오십만 원이고요. 저렴한 가격에 경매를 배우실 수 있는 기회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정보지를 보면서 물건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의 관리번호부터 볼까요? 경매는 사건번호라 하고 공매는 물건 관리번호라 부릅니다. 이공이삼 다시 공공공오사 다시 공공일 번입니다. 자, 주소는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 이백십육 다시 십구 번지 동신빌라 제에프동 일 층 백이 호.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F동까지 나오니까 빌라가 집단을 이루고 있다는 것을 미루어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압류재산 공매, 즉 세금이 밀려서 공매로 진행된 경우고요. 대지권은 삼십 점 일공오, 건물은 사십일 점 공사니까 원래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일억 육천육백이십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현재 세 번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얼마냐? 현재 최저가 일억 천육백이십만 원을 최저가로 해서 공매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먼저 입찰 정보부터 한번 보실까요? 자, 입찰 정보 보시면 여기 보시면 현재 일억 천육백이십만 원을 최저가로 해서 공매가 진행되잖아요. 이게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십구일 공매는 월요일 시작해서 수요일날 마감을 하지 않습니까? 요때 만약에 유찰이 되면 다음 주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얼마? 구천구백팔십만 원, 일억도 안 되는 금액의 공매가 진행될 예정이니까 이 물건 관심 있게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도를 보면서 오늘 물건의 위치 한번 보실까요? 오늘 물건의 위치는 바로 여기에요.
그리고 서해선 원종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여기 원종초등학교가 있는데 좀 거리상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십 분 정도까지는 걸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road view를 보면서 오늘의 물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오늘 물건의 모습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이 물건은 출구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바로 요 앞에 하나 있고요. 지금 이쪽에 있는데 백이 호는 제가 그 도면으로 봤을 땐 바로 여기가 백이 호가 될 것 같아요. 출입구를 왼쪽에 있는 출입구를 이용하게 되죠. 자, 그럼 앞쪽으로 가서 한번 볼까요? 보시면 이쯤이 될 것 같습니다. 백이 호는. 그래서 앞이 탁 트인 그런 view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주 꽉 막힌 view도 아닙니다. 자, 이렇게 주차장도 주변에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지형 빌라로서 한 동, 두 동 이렇게 같이 돼 있네요. 여기까지도 있습니다. 단지형 빌라로 이루어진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물건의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road view에서 봤듯이 도로 쪽으로 이렇게 현관이 하나 있고요. 안쪽으로 이렇게 현관이 또 하나 있습니다. 저희 물건은 백이 호잖아요. 바로 여긴데 방이 하나, 둘, 셋, 방 세 개, 주방 있고 욕실 있고, 그리고 여기가 바로 현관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을 가지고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물건 세부 정보 봐보실까요? 물건 세부 정보는 물건의 위치와 토지 면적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고요. 압류재산 공매를 볼 때 중요한 정보죠. 자, 정보 한번 보실게요. 자, 보시면 등기상 주요 정보를 보시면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등기상 권리는 아주 깨끗한 물건입니다. 자, 그럼 다음은 주거용 물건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신경 써야 될 부분 뭐죠? 바로 임차인이죠. 임차인 내용을 보기 위해서 입찰 정보에서 제일 중요한 경매로 따지면 매각물건 명세서와 같은 공매재산 명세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재산 명세서를 보시도록 할게요. 전입세대주로 문땡땡씨가 등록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점유관계 현황을 보시면 본건 방문 시 체납자 문땡땡씨 대면하여 방문 취지 및 공매 사항을 안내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전입세대로 되어 있는 문땡땡씨는 세입자가 아니라 누구다? 이 물건의 소유자이자 채무자이다. 그러므로 낙찰자가 신경 써야 될 주택 임차인은 있다, 없다? 없다. 우리가 등기상 하자가 없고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는 물건이라면 신경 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대지권도 다 있고요. 대지권 별도 등기도 잡힌 게 없습니다. 그러면 이런 물건에 있어서는 공매거나 경매거나 낙찰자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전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물론 없다고 말씀드렸지만 확인하기 위해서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점유관계 볼게요. 문땡땡씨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배분 및 채권신고 현황 당연히 없죠. 왜? 임차인이 없으니까. 그죠? 그리고 등기부등본 요약된 내용을 보시면 국민은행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팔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권리 아래로 있는 것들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는 아주 깨끗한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제가 강의할 때 늘 말씀드립니다. 공매가 경매보다 힘든 건 하나예요. 공매가 경매보다 장점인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 때나 직장인들도 법원에 가지 않고 입찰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편해요. 공매 당연히 해야 되죠. 하지만 공매의 단점도 있죠. 뭡니까? 인도명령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 세입자가 있어서 배당 요구한 세입자가 배당을 다 받아간다면 상관이 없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최악의 경우 명도소송을 통해서 이 점유하고 있는 채무자를 내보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에 입찰할 때는 명도비용을 넉넉하게 잡아놓고 계산을 해서 투자 분석표를 짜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뭐가 있죠? 현장에 방문하셔서 채무자를 반드시 만나보세요. 경매할 때 채무자 안 만나보잖아요. 그렇지만 공매할 때는 웬만하면 벨을 눌러서 채무자도 만나보고 집안 상태도 확인하세요. 그래야 채무자의 성향도 알고 명도하는데 나한테 불리한 요소가 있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현재 공매로 진행되고 있는 물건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다음 주면 구천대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